안녕하십니까. 네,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입니다. 네, 광주역까지는 3km 나와요. 그래서 자차 이동 시 한 5분, 7분, 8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또한 초등학교는 도보 2, 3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 있는 분들, 초등학교 6년 동안 생활하실 분들 여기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단지 앞에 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가까운 데 있어서 좋습니다. 2층, 3층, 4층, 5층은 복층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촬영하는 것은 이제 기준층 촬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층 찾는 분들도 여기 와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생활권이 다 있습니다. 완전 평지고요. 집 앞에 또한 광주역 가는 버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광주역 가는 버스 타실 분들 이쪽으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완전 평지라서 좋네요. 네, 앞에 입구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보시면 좌우에 이렇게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장은 넉넉하고요. 위에 보시면 자동문 센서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불투명 되어 있고 자동으로 얘가 이제 열리죠. 이렇게 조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들어오면서 바로 우측입니다. 우측 보시게 되면 공용 욕실이죠. 공용 욕실 줄눈 시공되어 있고요. 앞에 안쪽으로 나가 샤워 파티션하고 샤워기 달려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전체 바닥이 요즘에 친환경 요걸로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본드 칠한 게 아니라 타일도 아니고 약간 돌 느낌 나는 겁니다. 그래서 돌을 이제 익혀가지고 구워서 친환경적으로다가 본드 칠하지 않아 갖고 아주 좋죠. 옆에 이렇게 수납장들 되어 있고요. 현관에 들어오면서 이제 우측에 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 첫 번째 방인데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데요. 여기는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기 오셔서 방 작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방 보셨고 약간 복도 형태면서 거실하고 주방은 또 LDK 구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주방 보겠습니다. 주방은 이제 기역자 주방이에요. 상부장, 후장, 수납장은 넉넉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무선 충전하고 여기 전기 콘센트하고 2구짜리 들어있어요. USB.
네, 이쪽에 보시면 전기 콘센트 이쪽에 되어 있고, 1구짜리 인덕션을 뒀는데, 여기보다도 차라리 여기다 해놨으면 따뜻하게 식사하시면서 데펴 드실 수 있었는데요. 저 구석에다가 넣어놓은 게 좀 뭐하네요. 네, 여기 또 인덕션 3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네, 위에 3구장 잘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파스코 제품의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싱크볼도 넉넉하고요. 넓적해서 이쪽에도 콘센트, 창호는 다 LG 지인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그냥 작은 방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 안쪽으로다가 세탁기, 건조기, 타워 세워도 되고요. 이 우측에도 많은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용도실은 거의 상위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다 드리는 거예요. 냉장고 한 대. 추가로 냉장고를 두신다면 요 옆에다가, 여기다가는 이제 냉장고 두셨지만, 김치 냉장고는 이제 다용도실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거기다가 두 대 정도 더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입니다. 좌측에 1200짜리 타일, 배양구 타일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게 좀 타일은 크면 클수록 단가가 좀 비쌉니다. 그래서 돈 좀 썼다. 아트월. 우측에 여기 창은 필수창이고요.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시공되어 있고, 여기는 외벽이 다 대리석 건물입니다. 대리석 건물이라서 단열이 굉장히 좋죠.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 보겠습니다. 안방. 네. 안방 보시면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요. 3칸짜리입니다. 그래서 이불장하고 옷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하고 킹 침대를 두었는데요. 자, 안쪽에 이 누봉 앞에, 붙박이장 앞에 사이즈가 상당히 이만큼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치고는 좀 큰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여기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아, 굉장한데요? 안방치고 정말 큰 안방입니다. 요즘 안방 이렇게 큰 집들 찾아보기 힘들어요. 네, 이만한 여유 공간이 있다는 겁니다. 안방에 욕실, 욕실 보시면 안방도 공용 욕실과 같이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줄로 시공 다 되어 있고요. 아, 일단 무엇보다도 여기 실입주금이 워낙 적어서 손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생활권, 도보 5분 생활권입니다. 초등학교 찾는 분들, 또 광주역도 가깝고요. 여기 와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